안녕하세요. 동그라미 다육입니다. 이 꽃에는 사연이 좀 있어요. 어떤 사연인고 하니, 어, 정말 앙상한 가지로 몇 개 남겨있는 상태로 길에 버려져 있었는데, 식물을 사랑하는 우리 매니아님께서 또 지나치지 못하고 그 앙상한 가지들만 몇 개 꼽혀 있는 것을 데려와서 요렇게 풍성하게 아주 정성껏 키워냈습니다. 네, 식물을 사랑하는 아주 아름다운 그 마음, 오늘도 동그라미다육 그 예쁜 마음 갖고 즐겁게 출발해 보겠습니다. 다 같이 출발! 예쁜 아이들 일 번입니다. 네, 이 아이 맞아요. 카시오 적금 얼마나 이쁜지요. 그쵸? 또 그 옆에 요 아가들, 네, 부용 맞습니다. 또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목대 아주 실하게 쫙 키워놓으면 요 애들이 물이 들었을 때도 이쁜데 이 자체만으로도 또 굉장히 이쁘지요. 네, 한번 맞고요. 짱짱하고요. 이 두 아이 일 번 세트입니다. 일단은 요 카시오 적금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. 또 요 부용 보셔요. 얼마나 예쁜지 아주 짱짱하니 뿌리 내려서 아주 귀엽게 요, 네, 요 아이 두 아이 세트 가격 만원입니다. 번호 일 번이에요. 두 번째 아이입니다. 네, 엄마 옆에 아주 앙증맞게 입장 통통하니 예쁘게 달려있지요. 자, 엄마 한번 보셔요. 아이고, 꽃대. 네, 엄마 요 아이 에스텔 맞습니다. 자, 그 옆에 요 아가 에스텔이지요. 보셔요. 입장도 통통하면서 아주 토실토실하니 사이즈 칠 센티미터입니다. 요 아이 제가 커팅해서 바로 보내드릴게요. 가격 오천 원입니다. 번호 이 번이고요. 자, 엄마도 다시 한번 보시고요. 또 입장과 입장 사이에 아가들을 쏙쏙 달고 있지요. 항공샷으로도 한번 확인하시고요. 거기에서 가장 예쁜 아이, 요 토실토실한 요 아이, 네, 에스텔 가격 오천 원입니다. 자연스러운 아주 작품입니다. 이렇게 조그만하게 보여도요. 네, 왜? 자, 보셔요. 목대 실하지요. 거기에 자연스럽게 아주 아가들 하나씩, 아가들 얼굴 사이즈도 만만치 않게 아주 또 오동통하니 아주 예쁩니다. 자, 엄마의 모습. 네, 요 아이요. 바닐라 비스금 맞고요. 또 뒤로 돌리니까 요렇게 너무너무 예쁘지요. 아가도 아이고 조그마나 해도 아주 옆에 끼겠다고, 그쵸? 보셔요. 요 밑에도, 네, 요 아이 바닐라 비스금 분만 교체해 주셔도 아주 한 작품, 네, 충분합니다. 어느, 어느 아이들과 같이 놓아도 손색 없을 정도로 아주 작품성 뛰어난 요 바닐라 비스금 가격 만원입니다. 엄마의 사이즈가 일단은 결코 적지 않다는 거 십 센티미터고요. 또 요 아가들의 사이즈도 거기에다가 금상태는 너무 예쁜데 입장도 오동통하고 아가의 사이즈도 팔 센티미터입니다. 그 정도로 아주 예쁜요. 바닐라 비스 금 군생 가격 만원입니다. 네 번째 아이입니다. 네, 이 아이들 아주 귀엽고 예쁜데 손톱이 매력이죠. 블루 드래곤. 네, 얘 같은 경우는 적심 군생 같아요. 오드로 짱짱하니. 자, 전체 사이즈가 현재 이 아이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십일 센티미터에 아주 아주 예쁜요 귀여운 아이 육 센티미터고요. 자, 보셔요. 한 몸에 한 몸 맞죠? 네, 적심했어도 분리시키지 않고 아주 짱짱하니, 네, 매달리게끔 키워놓은 요 블루 드래곤 모두 군생 가격 만원입니다. 번호 사 번이에요. 한엽성으로 너무너무 근사한 요 아이. 네, 그런데 조금은 아픔이지요. 이름표가 없다는 사실. 자, 항공샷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얼마나 예쁜지 색감 자체도 핑크빛 하면서 또 입장에 이펄감들 하고 또 완전한 한엽성에 정말 분만 교체해 주시면 엄청나게 실이 멋지게 클 아이라는 거 요 아이 에스피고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십일 센티미터에 요렇게 이쁜 아이 가격 만원입니다. 요런 아이들은 놓치지 마시고 그냥 찜하셔요. 아셨죠? 멋진 작품 보셔요. 네, 이 아이 할리퀸 맞고요. 자, 엄마도 가까이 한번 비출게요. 끼가 엄청나게 많으면서 또 입장에 이 붉은 톤 항상 유지하지요. 밑에 아가들 보셔요. 완전 대작품. 멀리서 한번 잡아볼게요. 그쵸? 목대도 이 아가들의 이 줄기라고 해야 되나요? 목대라고 해야 되나요? 보셔요. 굉장하지요? 어, 그렇다면 여기에서 가장 예쁜 아이. 자, 어때요? 이쁘죠? 네. 요 아이 오늘 육 번입니다. 마음에 드시면 말씀하셔요. 제가 바로 커팅해서 보내드릴게요. 현 전체 이 아이 사이즈가 현재 팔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렇게 예쁘게. 자, 입장 뒷면도 완전 붉은 톤에 요 멋진 아이 가격 만원입니다. 아, 이 전체를 다 갖고 싶다고요? 말씀하셔요. 그렇다면 어, 오셔요. 동그라미 다육에. 네, 오셔서 요 아이도 전체 어, 이대로 가져가고 싶다 하신다면 정말로 한번 오셔서 네, 데려가시는 것도 좋고요. 또 네, 저하고 뭐 간단하게 짬뽕 한 그릇 같이 나눌 수도 있고요. 그치요? 자, 요 아이 육 번 가격 만원입니다. 칠 번입니다. 이 아이요. 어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밑에 모습보다는 자, 위로 가면 갈수록 변신을 아주 뚜렷하게 합니다. 네, 요 입장 입장에 요 골페임에 아주 물이 들어가니까 너무너무 근사하죠. 네, 돌기마리아 금 맞습니다. 보셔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고요. 어, 시간이 가면 갈수록 수형이 점점 멋져지고 있는 요 아이. 네, 보셔요. 자꾸만 보라 그러네. 네, 요 아이 어, 돌기 마리아 금. 입장에 이 골페임에 이 물들어가고 있는 요 피, 핏줄 같은 요 느낌. 싹 정확하게 센터에 센터에. 그쵸? 요 아이 돌기 마리아 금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. 번호 칠 번이에요. 자연스럽게 아주 네 자연군생입니다. 요 아이 샤포테고요. 보셔요. 또 이렇게 아가들을 쏙쏙 주고 있는데 아주 군생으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얼굴도 분주해 가면서 윤기 잘잘 흐르지요. 네, 요 아이 샤포테 현재 얼굴 자체로만 했을 때에 한 칠, 팔 두 되는 듯한 요 아이. 네, 보셔요. 요 이쁜 아이들 자연 군생이고요. 중요한 포인트. 네, 요 아이는 제가 정말 강조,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자연 군생이라는 거. 뭐, 어, 적시물도 하지 않았는데 아주 아담한 사이즈로 아주 윤기도 잘잘 흐르면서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. 전체 사이즈가 현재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십일 센티미터에 아주 아담한 요, 요 샤포테. 네, 요 아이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. 번호, 번호 얘가 네, 팔 번이네요. 팔 번. 요 이쁜 아이 샤포테입니다. 재미있는 요 아이요. 그러면서도 또 밉지가 않고 아주 아주 예쁘지요. 어, 짧게 앉으라고 했는데 이렇게 길게 앉아 계십니다. 거기에다가 아주 동글동글하니 아가도 하나 달고 있고, 네, 요 아이 아메치스 맞습니다. 보셔요. 이 물이 드니까 너무너무 예쁜데 말도 안 듣고, 근데 네, 귀엽고, 그쵸? 짧게 앉으면 좋은데 길게 앉으셨어요. 아주. 네, 요 아이 아메치스 길게 앉은 이 모습 길이 한번 재볼까요? 어, 현재 이 아이가 길게 앉은 아이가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십삼 센티미터에 요렇게 귀여운 정말 외면할 수 없는 요 아이 아메치스 가격 오천 원입니다. 가격 대비 짱짱하면서 자, 요렇게 이쁜 아이. 네, 레종 맞습니다. 보셔요. 요 입장 뒷면까지도 정말 무시할 수가 없지요. 거기에다가 현재 아이고 요렇게 아가를 둘씩 거느리고 있습니다. 요 아이 레종 맞고요. 현재 엄마의 사이즈가, 엄마도 워낙에 이쁘지요. 자, 엄마의 사이즈가 현재 요 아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십이 센티미터에 요렇게 한 몸에 아가를 둘씩이나 달고 있는 요 레종. 네, 보셔요. 이쁘지요? 뒷면도 아주 아주 이쁩니다. 그치요? 요 아이 가격 만 원입니다. 번호 십 번이에요.
옆에 있는 누군가가 많이 지치고 힘들어할 때, 네, 고생했어, 수고했어 하면서 어깨를 토닥토닥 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 다들 갖고 계시지요? 네, 지금까지 동그라미 다육이었고요. 저는 또 목요일에 아주 가볍게 찾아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스마일.